네, 지금 우리 민주당 야당의 최고위원 회의에도 많은 기자님들이 배석해 계십니다. 여기저기서 플래시가 터지고 빨간불이 들어오고 또 타이핑 소리가 시끄럽게 이 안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기자들이 현장에 있는 이유는 이 현장에서 무엇이 있는지, 그리고 배석한 사람들은 어떤 눈빛을 주고받는지, 그리고 이 배경들은 어떤지, 그리고 돌발적인 상황에 대해서 어떠한 제스처들이 나오는지를 함께 취재하기 위해서 기자들이 이곳에 있는 것 아닙니까? 그러나 현재 이 대통령과 함께 순방에 동행한 공동 취재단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한미 한일 정상회담의 공개회의조차, 공개회의가 아예 없었죠. 모든 게 비공개였으니까요. 어떤 것도 취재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. 기자들의 카메라를 무서워하면서 어떻게 그 살벌한 외교, 글로벌 세계에서 외교 전쟁을 펼칠 수 있단 말입니까? 그 정도의 배짱도 없고 그 정도의 배포도 없습니까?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행태들을 보면 언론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언론을 탄압하는 것 아니냐, 재갈을 물리려고 한다라는 말을 넘어서는 상황까지 치닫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 뿐만 아니라 김건희 여사께서도 간혹은 비공개로 일정을 진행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까지 몇 개월 동안 여사의 일정을 하면서 공개적으로 기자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취재됐던 게 몇 건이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뭘 그렇게 숨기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그건 역시 현장에서 누구를 만났고 왜 마스크를 벗었는지, 그리고 함께 만났던 그 현지인들께서는 뭐라고 얘기하셨는지, 그리고 함께 동행했던 그 수행원들은 혹여나 웃기고 있네와 같은 이런 해서는 안 될 말을 쓰거나 하거나 하진 않았는지, 이런 모든 것들을 봐야 할 사람들이 기자들이고, 기자들에게 그런 특권이 있는 게 아니라 기자들에게는 국민들을 대신해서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우리들에게 전달해 달라라는 특명을 부여받은 사람들 아닙니까? 그러나 쇼윈도 영부인을 만들려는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. 뭐가 그렇게 숨기고 싶어서 언론을 피하고 싶은 것인지 참 모르겠습니다만, 독재자가 되고 싶다면 집안에서만 하시고 대한민국을 독재국가로는 전락시키지 말아주십시오.